어, 나 시전할 수 있어? 오, 가속! 됐어요. 음, 치유가 안 된다. 그럼 물약 먹어야 되겠다. 겁줘버릴 거야. 겁줘버릴 거야. 어, 됐어. 날 잘 선택했어. 오! 오! 그거 하기 전에 쟤네 다 그거 해버려야 돼. 나 됐다 빨라졌어. 이제 남들보다 빠르게, 누구보다 빠르게 그렇게 할 거라고. 야! 됐어. 이제 너 하나 남았다. 이 못난 놈. 연기백이 꺼져줄래? 너 이제 끝이다, 너 임마. 너 빈사 상태지? 와, 됐어. 야! 쩐다. 어, 레벨업 됐어. 드디어. 제게 하나를 보여준다면 도전해보죠. 뭘 보여달라는 거지? 어, 진짜 전투 너무 어렵네요. 나에게 너무 어려운 전투네요. 하나 더 남았나봐. <laughs> 아, 이거 얼마나 어, 다, 다 없애야 되는 건가? 이것도 멈춰놔야 되는데. 이! 어? 뭐지? 아, 이렇게 통과해야 돼. 어? 놓쳤잖아. 어! 어, 선생님, 끼었어요. 아, 아, 놓쳤잖아.
놓쳤어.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어, 됐다. 어! 워치 아웃! 젠장, 완전히 당할지도 모르겠는데. 노라, 도와줘! 노라 센세. 누구 잡아야 돼? 방어하자. 겁주기 할 수 있을까? 이 돌멩이 자식 이거. 됐어. 일어나. 돌멩이가 됐다 빨라요. 돌멩이를 계속 구르기 해서 뒤로 보내놔야지. 제발! 제발! 됐어! 어, 됐어. 나 가속해야지. 가속이 진짜 대박이야. 가속하고 쟤네 느리게 해놓고. 돌멩이 저놈 새끼가 너무 세. 됐어! 일어나! 가속, 나. 나, 나, 나 가속해! 됐어. 그리고 쟤네 다 느리게 해놓을 거야. 괜찮아. 아직까지 괜찮아. 그리고 진정. 아, 진정 모두네. 아, 오래 걸림이네요. 진정 그러면 돌멩이만 진정해놓게. 구르기 해서 쟤 보내버리고. 아, 난 어찌 아니야. 어, 괜찮아. 쟤 공격했어. 너 구르기. 너 느려. 너 느리다고. 어, 물에 취약했죠? 됐어. 돌멩이가 느리면 좀 괜찮아. 돌멩이 제가 시간을 벌어놓기 때문에. 아, 이 진정 이거, 어? 괜찮을까? 아하, 내 돌멩이 새끼, 내 인생을 방해가 돼. 이제, 이제 할 수 있어. 이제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모두 느려짐. 모두 느려짐. 됐어. 나 방어. 나 방어. 나 가속한 사이에. 아, 안 돼. 아이, 나 죽었어. 내 효과 떨어지는 거 아니겠죠? 구르기로 쟤 보내놓고, 어차피 느려서 괜찮아. 애들 다 느려서 얘 잡고 있으면 나 회복 부활해주고.
됐어. 일어났어. 괜찮아. 살 수 있어. 다 같이 사는 거야. 어, 뭐 있지? 음, 방어밖에 없나? 구르기로 쟤 해봤자 느릴 것 같은데? 그쵸? 힘내. 아, 얼마나 남았을까? 그냥 그거 할 걸 그랬네. 회복할 걸 그랬네. 어! 오, 쟤 갔어, 갔어. 가셨어. 오, 됐어. 야, 이번 건 좀 빠르다. 빠르게 없애겠는데? 와! 괜찮아. 띠, 조금만 버티지. 아, 회복하려면 한참 걸리는데. 부활! 밖으로 나가버리고. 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빰빰. 야! 누가, 누가 끝을 낼까? 누가, 누가 끝을 낼까요? 야! 예! 한 번 더. 한 번 더! 야! 조금 안 남았어. 조금 남았어. 조금 남았어. 어, 한, 한 번 더! 어, 허, 허, 허. 어, 내 치유. 내 치유해줘. 쟤 이제 그거 풀렸구나. 느려짐 풀렸구나. 으! 화염 저항이죠. 그래도 나 아직까지. 치유. 이거면은 끝까지 간다. 솔직히. 내가 이길 수밖에 없다. 어차피 타이밍이 어쩔 수 없다. 됐다. 이야. 얼마나 오르는 거야? 나 벌써 이십인데? 야, 역시. 오로라가 진 캐릭터, 캐릭터였어. 대빡세다. 왼쪽엔 나무, 오른쪽엔 바위라니 삼백 년간 보이는 것들을 지켜봤습니다. 하지만 안드리제가 볼 수 있는 전부였죠. 얼마나 더 싸워야 되지? 어, 됐다, 쎄. 아, 됐다. 어, 한참 걸려. 이것도 또 싸우는 걸 텐데. 어, 아니네. 깎인 룹이네. 네, 너무 의심병이 많았구나.
쟤랑 마저 싸우는 건가 보다, 이제. 그쵸? 이게 마지막인 거 봐. 됐어. 내가 선제 공격했어. 두 마리밖에 없구만. 동작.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말고 진정 모두 오래 걸림. 이거 해놓으면 끝까지 괜찮다? 어, 방어해놔. 됐어. 그다음 나는 가속을 거는 거지. 구르기 쟤 걸어놓고 얘 잡고 나는 가속. 오, 이제 됐어. 이제 이 게임은 끝난 거야. 됐죠? 야, 좋네, 이거. 오로라보다 좋네. 아, 뭐지? 할 게 없네. 한 마리씩 맡아서 하면 되는데. 됐어. 어, 동시다. 또 한 마리 보냈죠? 어, 어, no! 아! 안 돼! 아, 물리공격 그거 올 텐데. 그냥 방어하고 있을 걸 그랬다. 야, 넌 끝이야. 넌 이제 나한테 반격 같은 거, 공격 같은 거 못해. 넌 계속 나한테 밀린다. 너! 너! 어, 마비됐나? 왜 안 움직이지? 와, 됐어. 이제 취약했다. 취약해. 방어 하나 해. 그죠? 아, 괜찮아. 괜찮아. 이제 취약하잖아? 이제 몇 방이면 간다고. 이제 나한테 반격할 힘도 없다고. 멈춰있죠? 속도가 아예 안 나오지? 어, 좀만 더 가. 좀만 더. 계속 공격해. 계속 공격해. 아, 됐어. <gasps> 얼마나 오르는 거야? 이십일!
야, 깎인 에메랄드 또 발견했네. 돌로 만들어진 인간이란 게 가능한가? 네 몸은 무겁니? 넌 어떻게 앞을 보니? 너무 되게, 그니까 쓸데없는 대화네요. 그쵸? 아까 그 녀석이 마지막인 것 같아. 이제쯤 재미 좀 봐야지. 볼머스한테 가자. 이제 마지막이었지? 여기 아니라 저쪽으로 가는 거였어. 와우, 이제 끝이야. 아, 자꾸 부딪혀. 나갑시다. 이제 끝입니다. 오늘 좀 힘들었어. 볼머스, 이 인도 안 자식 나한테 그렇게 힘든 싸움인 줄, 난 그렇게 힘든 싸움인 줄 몰랐어. 아, 지하실은 끝났나? 청소되었나? 아, 그렇긴 하죠. 그런데 당신은 우리에게 거짓말을 했어. Fucking lie. 지하실은 어둠의 괴물들이 아주 들끓고 있었다고. 지옥이었다고. 아, 세상에, 세상에 얼마나 비쌀까? 다행히, 다행히 사전에 우리가 가격을 맞춰놨지. 미친! 가격을 맞췄다고? 내가 계약서에 사인이라도 했었나? 아니, 아니야. 그렇다면 아빠의 은행가 까는 말을 인용해서. 코쌤 아저씨, 이건 정말 썩은 짓이에요. 자네 부모님은 꽤 잘 나가는 사업을 하는 모양이군. 좋아, 내가 뭘 거짓말했는지 보자고. 야, 이거 완전 사기꾼이잖아, 이거. 어, 볼머스의 지옥 일단은 임무 완수했어요. 뭐 받았지? 마법력 별가루 받았어? 그게 끝이야? 이 퍼킹 라이어, 이거. 뭐? 이가 없다고? 야! 이 집 다 불태워버릴 거야. 다 불태워버릴 거야. 이게 뭐하는 짓이야. 물품들이 여기저기 떨어지고 있어. 아, 이런 퀘스트는 안 받아야지. 진짜 대빠 짱난, 짱난다. 또 뭐 쓸데없는 묘약만 받았죠? 반딧불은 그냥 충전해서 쓰면 되는데. 어, 여기도 누구 집인가 보다. 아까 찾으라는 애들은 어디지? 막 뭐 찾으라고 했었는데. 어? 어? 누구야? 실례합니다. 위로 가는 길을 알려주실 수 있나요? 어, 볼머스 메이어. 이런 경제 상황 속에서 위를 본다는 건 멍청한 짓이지. 우린 더 중요한 걱정거리가 이미 충분히 많아. 우리의 불쌍한 저장고는 빈 거나 다름없고 말이야. 이 거대한 해충이잖아. 정말 혐오스럽군. 저놈들이랑 대화하는 거 시간 낭비일 거야. 무슨 얘기지? 위로 가는 거?
아, 별게 없네요. 이 아래쪽으로도 못 오고. 아까 그 막 사과랑, 사과인가? 뭐, 어? 어, 뭐야? 안녕하신가. 저기 위에 있는 사원에 가길 원하는 것 같군. 자네에게 이동할 기회를 선물로 주도록 하지. 바로 이 모험에 자네가 날 동반하게 해주는 거지. 짭짤한 이득이 될 거야. 안 돼! 넌 손가락 세 개밖에 없잖아! 자네와 나 둘 다를 위해서 말이야. 안내주세요. 손가락 세 개밖에 없는 쥐씨. 와, 야, 쥐 이거, 이거 뭐지? 피어싱 한 거 봐. 대박이다. 야, 아, 손가락 네 개였구나. 그럼 한번 가볼까? 같이 가볼까? 언니 성격 더러워. 로버트래. 왜, 이제 위로 갈 수 있나 봐요. 길을 안내해준대. 어, 마그나, 날 도와주겠니? 마그나가 누구지? 근처에 아무도, 어? 대박, 이거 얼굴 보셨어요? 산이 살아있어. 이거 얼굴, 눈 있어, 눈. 작은 방문자들이여, 가지 마라. 뭔가 필요한 게 있는가? 난 얼음이 녹아 흐르는 신선한 물이 있다네. 정말 고맙지만 거절할게요. 난 마그나라고 한다네. 아, 이게 우리가 아까 봤던 그 거인인가 봐. 우와. 아, 휴식이 필요하네. 내 심장에 뭔가 문제가 있는 것 같다네. 난 상태가 별로 좋지 않다네. 마그나, 안으로 들어갈 수 있을까? 보, 볼머스 포퓰리의 저장실에 들어가고 싶어서 말이야. 와, 이, 이거 아까 그 거인이었어. 와, 대박! 빨리 들어가자. 재밌겠다. 이거, 뭐, 이거 좀, 이거 좀 갖고. 이거 지도 한번 봅시다. 이거지? 여기 이 거인이지, 이거? 이 거인이 나, 그거지? 아, 기술? 아, 기술 더 올릴 수 있네요. 방어력, 마법 저항력, 방어력, 힘 강화, 마법 저항력, 회피! 회피가 늘어났네. 그다음에, 음, 힘, 치유 늘리고, 마력 강화, 회피, 방어력, 타격, 속도 향상. 얜 잘 안 쓰는데. 속도 증가, 힘 강화, 어, 진정, 마법 저항력 됐어. 어이, 뭐야. 엄청 많네. 해독제. 얘는 뭐지? 얘도 힐러인가 봐요. 연속 공격, 힘 강화, 방어력, 체력, 치명타 확률 증가. 우리 거인도 한 번도 안 써봤는데. 거- 아, 한 번 써봤나? 거인을? 됐네요. 눈망울. 눈망울 뭐 있을까? 아직 뭐 별다른 게 없다.
쓸 수 있는 게 원서 세 개짜리. 요 정도? 요 정도밖에 없죠. 가봅시다. 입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야, 대박이다. 와, 선생님 아이템 좀 있는, <laughs> 이게 뭐야? 선생님 침샘인가요? 침샘인가요? <gasps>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어, 이거 뭐야? 이거 싸우는 건가? 야, 대박, 진짜. 아, 너무 웃기다. 진짜 너, <laughs> 너무 웃기다. 그러면은 모두 진정하자. 진짜 웃기다. 느려졌어. 구르기 해서 얘 느리게 해놓고, 아, 됐어. 한 방 맞고 안 되겠네. 아, 그럼 방어하자. 아, 쟤를 때렸는데. 아, 그냥 나 그거 할걸. 가속할걸. 나 가속. 나 가속합니다. 동작 겁주기에서. 아이, 놓쳤어. 물에 취약하죠? 아, 됐어. 아, 가속했는데도 느리네. 힐러, 다른 일행을 한번 불러볼까? 일행, 오로라, 핀, 노라, 로버트. 로버트 한번 불러볼까? 뭐 하는 앤지? 한번 이렇게 조합해서 싸워볼까? 동작, 화살비, 해독제. 화살비 한번 해볼까요? 쟤한테 해볼까? 아, 와, 전체한테 다 떨어뜨리는 건가 봐요. 오! 야, 전체 다 보냈어! 아, 물리공격 방어 중이야. 너 필요 없는 애였어.
교체해야지. <laughs> 뭐 쓸데없잖아. 아, 진짜. 이름 바꿔. 루벨라. 루벨라랄까? 루벨라 마법사죠? 안 돼! 이 쪼매니 잡아놓고, 얘 잡고, 얘 잡고, 아, 방어해야 되겠다. 놓쳤어. 진짜 이렇게 큰 건 처음 본다. 아, 얘네가 그게 풀렸구나. 느려짐이 풀렸구나. 그래서 그렇군요. 그렇다면 어쩔 수 없죠. 제가 갑니다. 내 가속도 풀렸네. 얘 잡아놓고. 아, 갈 수 있을까? 갈 수 있을까? 회피. 됐어! 모두 느려짐. 느려졌으면 됐어. 그게 세진 않은 것 같아. 구르기. 나는 가속. 아, 제가 먼저 했네. 아, 근데 난 괜찮아. 난 괜찮아. 오! 됐어. 한 번 더 돌아와. 어, 나 힐, 치유, 나 해줘. 내 동작? 내 동작은 이름식에 보내버려. 얘 잡고. 아, 제가 뒤에서 나오고 있었네. 얘인가? 마저 보내버립시다. 구르기로 치명타. 언제 죽어? 돌이라서 생명이 없는 거 아니야? 음, 얘 잡고 겁 준 다음에 얘 잡고 쟤 밀어낼게요. 아, 죽질 않어. 안 되네. 어, 근데 괜찮아. 잡을 수 있어. 쟤 잡고 어, 됐다.